어?
안녕하세요. 특별 게스트 잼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이린입니다.
저는 딸기입니다.
네, 딸기 튀김, 튀김?
튀김, 튀김 아니야, 나.
<laughs> 딸기, 딸기 티비님과
아, 티기, 아, 저는 어, 아까 말했듯이 특별 게스트 잼민이라고
이름이 뭐였었죠?
게스트가 아니라 내
합니다.
네, 잼민이님이랑 같이, 잼민이님과 딸기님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촌이지. 어, 나 뭐하니, 여기.
바나나 스플릿 할까요?
와,
아, 그럴까요? 바나나 스플릿 하고요.
그러면 탈출해야지.
아, 제 캐릭터가 이런 이유는 저 여자 <laughs> 솔직히 너무 크죠, 지금.
씨. 아, 솔직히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야. 어, 어, 어.
어, 한다, 한다. 바나나 뭐지?
누나 유튜브 이름 뭐였더라? 누나 유튜브 이름 뭐였더라?
아이린티비랑 딸기티비.
어, 나 생각나, 나 생각난다.
아린이님은, 아린이님은 조금 킹피스 일 렙이라서 조금
어, 나 생존자다. 아, 저기 안녕하세요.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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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예예예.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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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아, 맞네.
어? 케이크 찾았어요.
어디요? 어, 바나나 여기 있대. 바나나 여기 있대. 위험해. 앉아. 죽으려서. <laughs> 죽으려서. 아,
아, 살려줘, 살려줘.
아, 무조건 습니다.
케이크 했다. 케이크 했다.
다 퍼즐 조각 찾아서 가면 되나요? 여기 근처에 있어. 어, 이거 바나나 소리인데. 어, 해골, 해골이야. 해골 바나나. 어, 하면 누가 오 했어.
살려줘요, 살려줘요.
누가 비명 질렀어. 어, 엄청 가까이 있나봐.
너무 짱 무서운데?
네. 아, 어떡하지?
큰일 났다. 나 케이크 들고 있는데.
음,
안 보이냐,
최대한 빨리.
안 보여, 어두워.
음악이 엄청 힘든데.
그냥 퍼즐.
어, 안녕?
어?
여기 근처에 있다.
아, 조용히 해, 좀.
어떡하지? 아, 여기 근처에 있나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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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너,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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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망했는데? 어디 있어? 바나나 어디 있어? 근처에 있는데.
아, 뭐, 아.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미안해, 내가 미안해.
누가 잡힐 때마다 비명 질러.
아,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 바나나한테 사과를 하고 난리야. 왔어.
어, 어, 아, 아, 들켰나요? 들켰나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와, 이걸 못 보는 완전 바보 클락.
어디 있어? 갔어?
응, 응.
죽으세요, 빨리.
아, 그래, 가봐. 어, 어, 어. 어?
죽으, 죽으십시오.
응. 아, 계속 옆에서 질퍽질퍽거리니까 듣기 싫어. 엄청 가까이 있어. 뒤에 그거 보니까 바나나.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큰일 났다, 자기.
아, 아, 린님.
나 룰을 모르겠어.
네?
아, 린님.
네?
아, 빨리, 빨리 다시 시작하죠.
잠깐만요. 아, 힘들어. 어, 엄청 가까이 있어.
그 퍼즐 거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나 케이크 들고 있는데.
아니, 움직일 수가 없잖아, 이러면.
아, 이제, 이제 가세요, 빨리.
이 분 안에 살아남는다.
아, 빨리 가세요.
아니, 내 앞에 바나나가 있는데 어떡해. 어? 어, 저 케이크 지키고 있는 거 보소?
아, 나 케이크한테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너
녹였어?
음, 음, 솔직히 뼈다귀는 귀엽다.
어? 일반 바나나가 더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들 생각을 뼈다귀가 더 빠, 뼈다귀 바나나가 더 귀여운지 일반 바나나가 더 귀여운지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니요, 징그러워요. 이거 걔 아니야? 이거 너 아니야? 이거 너?
댓글 못 적.
응, 나 적을 수 있음.
아, 그래? 핑크도 못해.
응?
아니요?
뭐라 카노?
어, 여기 있다.
아니요.
아니, 애가 안 가!
어디 있는데?
뼈다귀 바나나 내 앞에 있어.
아, 진짜네.
음.
솔직히 좀 징그러운데? 바나나는 뼈가 있다, 이게.
나!
오, 역시.
와!
야, 야, 잠깐, 두, 두 마리다, 두 마리다, 두 마리다.
얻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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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한 번에 두 번을 막았어.
야, 너 죽, 죽는다. 이놈의 갔다 오는데.
아!
죽으셨고.
자, 다시 시작합시다.
아, 자, 편집의 힘.
조심하세요.
됐다, 됐다.
아, 몇 초 남았을 때부터 시작할까?
음, 나 이미 켰어.
응. 몇 초 남았어야지.
음,
바나나 스킨이나 볼까?
아, 아, 이제 빨리 켜.
오케이.
바나나 스킨이나 보겠습니다.
켰어, 켰어.
바나나
아,
이미 몇 분 전에 켰어.
스킨.
아, 편집의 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응.
너무하군요. 편, 편집의 힘은
아, 젤리 바나나 엄청
나 이거 편집하기 좀 싫어졌어, 갑자기.
저리.
귀여워. 어, 벌도 있네. 어, 일 초 남았다.
오케이.
아닌데?
체크 안 했다. 이런.
일 초 남았다. 아니고 십 초 남았어요.
아, 잠깐만. 또 실패하면 끝이야. 뮤스 가자, 뮤스.
이, 삼, 이,
이, 일. 아, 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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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탈출.
탈출 말고.
뭐, 뭐, 뭐.
이거 영어?
응.
영어가 뭐지?
야.
금.
어허.
Always, always.
자, 갑시다. 아, 바나나, 제발 바나나, 제발 바나나. 바나나.
제발 바나.
아! 배터리 충전기 뽑혔다!
어, 어, 나 바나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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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님!
음.
님! 빨리!
<laughs>
어, 잠깐.
자, 잠깐만, 이거 놀라운 현상인데?
멘트.
딸기가 바나나가 됐어.
오.
아, 딸기 좋은데 바나나가 됐어. 내, 내 볼펜 샤프 거기에 놓은 바나나랑 딸기랑 같이 있었거든.
어, 다이아. 아, 아, 나 잡지 마. 다이아 잡지 마.
우리 봐주셈, 우리 봐주셈.
빨리 이거 맞아주세요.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
우리 봐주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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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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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잡아줘. 다이나 그렇게 사악하게 웃지 마.
딸기님, 우리 봐주시죠.
음.
여기 이렇게 숨어 있으면 잘 안 보여.
오케이, 한 마리 더 잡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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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에 있어, 근처에 있어.
아, 짱 재밌는데?
어, 준서. 아, 나 너 선보야, 준서야. 잠깐만. 본명을 말해버렸는데. <laughs>
상관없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보면.
아, 님, 아, 님!
아, 쏘리.
아, 나.
아, 내 본명을 말해주지 마. 어차피 애들 알 거야.
누나.
맞다.
누나.
맞다. 어, 사 분? 잠깐만. 괜찮아, 이제 나가도 돼, 준서야.
음.
나가도 돼. 잼민아, 빨리. 아!
아!
아, 뭐지?
내 동료들이 항상 잘해주네.
아, 아, 케이크 바로 여기 있었잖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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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귀여워.
엄마, 아!
조용히 해, 잼민아. 잼민아.
바람, 바람, 바람.
아, 싫다.
아우, 깜짝이야. 아, 벤타 친구.
싫다.
칠.
아, 제발.
너희 솔직히 재미없지?
싫다. 너무 느려, 캐릭터가.
근데 재밌어, 먹는 재미.
삼 분 남았다, 오버. 음,
인간 맛있다, 오버.
난 먹지도 못했다. 일틀 내내 쫄쫄 굶었어.
그럼 죽어라, 오버.
싫다, 오버.
왜 오버?
아, 분명히 어디 있는데?
그니까. 몇 명 남았지?
두 명.
음.
어, 케이크다. 절대 못 나가게 된다. 야, 이봐, 바나나 친구, 여기 지켜야 돼, 여기. 근데 케이크를 왜 모아야 되지?
응?
바나나 계산이요. 아줌마, 여기 아줌마 없어요? 바나나 계산이요, 바나나 계산.
계산해줄까?
아, 그냥 나는 바나나라고 해. 내가 왜 안경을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난 안경을 썼어.
아니, 먼저 어이없어서 대박아.
아허, 나는 엄청 순진하게 생겼다고. 아허, 어허.
점점점점점점.
후후.
설마 여기 서 있는 거 니니?
어, 나야. 안녕, 딸기니?
딸기 입맛이
야.
아, 너 너무 귀엽게 생겼다, 나도.
아, 우리 좀 봐줘.
나.
아니, 고개 돌리지 마봐.
네.
아, 너 비켜봐, 너는.
아, 싫어요. 응, 바이.
아, 멍청하게 생겼어. 귀여워.
응, 니도 몽상하게 생겼다.
아니, 내 거 보고 말한 건데?
아, 그렇구나.
슬쩍.
일단 탈출구로 가야 되지 않을까?
탈출구 어딘데?
한 명 남았어.
거기 탈출구 지켜.
응?
어디, 탈출구 어딘데?
물어 일단 뒤져봐야지. 쟤 아니나? 오, 이겼다!
이겼다.
오, 이 새끼.
오,
자, 편집의 힘.
아니요. 편집의 힘! 어? 어, 레벨업!
응.
어, 레벨업! 어, 무섭게 생겼어.
아, 누나 제발 좀, 좀.
그럼 편집해보러 모두 활용! 근데 이번에는 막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판은 쓰레기 뮤직.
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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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즈.
아, 어? 뭐?
어, 탈출! 탈출!
탈출?
탈출 갑시다.
에, 귀여워.
탈, 빠빠빠빠.
탈출이라는 게 참 어렵죠.
아, 지금 아홉 시 반이 아니고 여덟 시 반인데 피곤해.
마동, 마동석의 굴에, 마동석의, 마동석 굴에
빠빠.
어, 어,
떨어져.
어, 어, 여기 어디야?
지금 혹시 바나나의 친구 있어요?
아니, 없어요. 저, 저 그거예요.
저 바나나.
어? 진짜? 보여줘!
뻥이야?
아,
응. 아, 근데 딴 친구가 하면 되게 어려운데? 바나나 풀렸는데. 여기 탈출구야, 여기. 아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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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습니까?
딸기님, 잘 기억하세요.
네.
어, 근처에는 없어. 어, 슬슬 빨개진다. 앉아. 어, 아닌가? 질퍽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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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져, 빨개져. 이거 빨개져요. 안 되겠네. 엄청 가까이 있는데, 이 빨간색 된 거 보면?
하나 괜찮아?
못 막혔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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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뭐지? 아닌데 빨개졌는데 또?
아, 아, 뭐 죽었어.
죽었어요, 잼민. 완전하세요.
아, 마지막으로 점프맵 할까요?
아니요.
아, 제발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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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음 녹화에서
아,
어, 어,
해요.
점프맵 한 판만.
어, 어, 어.
아, 알았어, 알았어.
네, 녹화 끝나고요.
아, 예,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나 한번 팔다가 이렇게 됐어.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어떡해. 아, 내가 엄마 불러가지고, 엄마 불러가지고 대답하려고 했는데 바나나가 터져가지고 나 두 번, 세 번이나 물어가지고 나 죽었어.
씻었어.
자,
완전 내렸다.
어, 잠깐, 이 분 남았네? 이 분 지났어요? 어우.
와, 이 친구 똑똑한데? 쓰레기통 안에 있어.
딸기님의 실체를 밝힙니다.
에이.
응?
에이, 그냥 갈란다.
야.
에이라 모르겠다.
딴 게임 하지 마. 딴 게임 하지 마.
아니, 녹화 끝나고 간다고요.
아, 예, 예.
하지 어허.
아, 네. 막판 합시다.
지금 막판 하고 있잖아요.
저는 못했어요.
이게 변신인가?
어, 조금 무서워. 케이크 두 조각 남은 것 같은데. 아, 렉 왜 이렇게 많이 걸려나? 야, 바나나가 극혐하겠다.
바나나 터졌나? 바나나 터졌나?
지금 서랍장 하나하나 다 뒤지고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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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푹지푹 소리. 이 음악. 와.
어, 다, 다 됐어. 나가, 나와.
아닌데 완전 빨간데 나? 나갈까?
끼용끼용 소리는 안 나는데. 오, 잠깐만. 서랍장 안에 있는데? 뒤지고 있는데?
아, 망했네. 어, 잠깐만, 나 본다는데?
아, 여기 없다. 여기 여기 없다.
아, 빨리 딱.
탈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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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구. 아싸, 탈출! 탈출!
탈출 축하.
네, 오늘은 바나나 이걸 탈출 한번 해봤고요.
네, 다음
오늘은
아.
시간에는 킹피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거짓말이고요.
아니, 말도 안 돼서 이거 이게 이상하고요.
자, 오늘 십삼 분, 한, 한 십사 분까지 갔는데, 아,
우리 다음번에 점프맵 할 거예요. 점프맵. 알아들었어요?
다음에도 전 나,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엔,
안녕!
빠빠이.
다음에도 절 나올.